보이는 것에서 보이지 않는 것까지 기술의 완벽을 넘어 인류의 새로운 가치를 창조합니다. LS automotive. 국가와 지역을 나누는 물리적인 경계에서 벗어나 LS 오토모티브의 꿈이 드넓은 세계에서 펼쳐집니다. LS 오토모티브는 중국, 인도, 일본, 유럽, 미주 등 해외 오 개국 여섯 개 거점을 통해 세계 유수의 완성차 업체를 위한 차별화된 품질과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최근 오 년간 닛산, 크라이슬러, 아우디, 쥘리, 볼보 등 해외 스물여섯 개 고객사를 추가로 확보하며 글로벌 전장 파트너를 향해 빠르게 전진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빠르게 변화하는 자동차 환경에서 LS 오토모티브가 글로벌 완성차 업체의 파트너로 확고히 자리매김할 수 있었던 비결, 바로 전 세계 요지에서 힘차게 가동되는 글로벌 생산 시스템에서 시작됩니다. 세계 최대 자동차 시장으로 부상한 중국, 그리고 그 중심에 LS 오토모티브의 청도, 무석 공장이 있습니다. 최첨단 생산체제와 핵심 공정을 내재화하고 있으며 특히 청도 공장은 금형에서 완제품까지 원스톱 공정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신뢰성 시험센터의 현지 구축으로 보다 완벽한 품질 검증 체제를 구축하며 LS 오토모티브의 위상을 견고히 다져가고 있습니다. 빠른 성장력으로 주목받고 있는 인도. 이천팔 년 첸나이에 설립된 LS automotive 인도 공장은 제품의 설계에서 제조까지 독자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생산 시스템을 바탕으로 인도 자동차 부품 시장 점유율 일, 이 위를 다투며 완성차 업체의 강력한 파트너이자 든든한 교두보가 되고 있습니다. LS 오토모티브의 주력 공장이자 세계적인 수준의 생산 능력을 갖춘 안산 공장은 설계, 제조, 납품에 일원화된 고객 대응 체계를 실현했습니다. 특히 금형, 사출, 프레스 등 부품 가공 기술력과 설비 자동화를 포함한 공정 설계 능력을 통해 글로벌 수준의 제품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자동차의 전장화 추세에 따라 소프트웨어 개발을 위한 별도의 자회사를 신설하여 전문성 강화와 신뢰성을 확보하는 한편 스마트카 및 자율주행 등 미래 자동차 시장을 대비하고 있습니다.
세계 유수의 완성차 업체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LS automotive. 전 세계 자동차 전장 부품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며 LS 오토모티브의 무대를 넓혀갑니다. 새로운 경험과 가능성을 제공하기 위해 혁신적인 변화와 새로운 가치를 창조해온 LS automotive. 그 결과 자동차 스위치, 릴레이, 실내램프 분야에서 국내 최강자의 위상을 구축했습니다. LS 오토모티브는 제품 포트폴리오의 다변화를 실현하며 고객의 니즈에 부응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는 친환경 안전제품, 감성 편의 제품, 고정밀 부품 세 가지 분야로 나누어 제품의 영역을 보다 체계적으로 발전시켜가고 있습니다. 전체 인력 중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알앤디 부문은 LS 오토모티브의 핵심 경쟁력입니다. 매출액 오 퍼센트 이상의 알앤디 투자를 바탕으로 첨단 기술과 경쟁력을 갖춘 제품을 지속적으로 시장에 선보이며 새로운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신뢰성 시험 평가센터에서는 모든 제품의 신뢰성을 조기에 확보하며 글로벌 경쟁력을 더욱 견고하게 완성하고 있습니다. LS 오토모티브는 아이에스오 이육이육이, 오토사 등 자동차 국제기술표준에도 적극적으로 대응하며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스위치 릴레이 부품 전문 생산업체로 대한민국 자동차 산업의 첫 발을 내디딘 LS automotive. 이천팔 년 LS group의 계열사 편입과 함께 새로운 전사 아이티 인프라 구축과 시스템 통합을 완성하며 더 큰 도약의 기반을 다졌습니다. 시대를 앞서가는 최고의 기술을 바탕으로 이천십 년 매출액 사천억 원에서 오 년 후 매출액 팔천억 원의 괄목한 성장을 이루어낸 LS automotive. 품질에서 서비스까지 고객을 위한 최상의 감동을 실현하며 명실상부 글로벌 자동차 전장부품 전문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이제 다시 LS 오토모티브가 원대한 도전을 시작합니다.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top class의 자동차 전장부품 기업으로 거듭날 LS 오토모티브의 놀라운 변화와 혁신을 지켜봐 주십시오. 전 세계의 자동차를 움직이는 그날까지 LS 오토모티브의 역사는 계속됩니다. 글로벌 전장 파트너 LS automotive.